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평면 회화 작업 진행하고 있는 박현순 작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회화 작업 진행하고 있는데 저의 가장 큰 주제는 회화란 무엇일까라는 큰 서사를 저의 시선으로 쪼개고 나누고 혹은 또 이제 해체하고 재조립하면서 이제 회화 내부에서 그 회화성을 찾는 것이 아닌 회화 외부에 위치하여 그 테두리를 바라볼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지 않을까 해서 지금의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가져온 이 작업 같은 경우는 회화가 가지고 있는 기록성에 주목한 작업으로 손과 물감이 가지고 있는 특성 중 하나인 기록이라는 특성에 주목하여 지금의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고, 지금 이 화면에 나오는 작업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런 회화의 구성 요소들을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과정을 적극적으로 드러낸 작업들을 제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를 통해서 회화 내부에서 그 회화성을 찾는 게 아니라 회화 밖으로 나와서 외부에 위치하고 그 회화라는 테두리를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지금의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런 이제 회화의 구성 요소들을 이루는 것들은 어떤 회화의 물질성 혹은 지지체의 모양, 물감의 성질 등 물리적 속성들을 말하고, 저는 그것들을 이제 평면 회화가 아닌 더 나아가서 또 설치로도 이어질 때도 있고 혹은 더 개념적인 작업으로 또 이어지면서 이제 그 제 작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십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 공백의 균열을 내는 법이라는 타이틀로 제 첫 졸업 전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출품하게 될 손짓이라는 시리즈의 작품은 색도 분명 있지만 그, 그 색이 칠해지면서 생기는 운동성, 네, 물감의 성질, 붓의 속도 같은 것들이 이제 다 포함되어서 극적으로 드러나는 작품들입니다. 그것들에서 이제 주목해서 작품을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예술거래소에 출품하게 될 제 첫 졸업 전시에는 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작가들, 그러니까 미술계에 본격적으로 진입하고 싶지만 기회가 마땅치 않은 작가들도 많이 기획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객분들도 이번 전시에 많은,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